안녕하세요, 이드입니다. 저니 오브 모나크 업데이트 특별편 영상이 나왔는데요. 저희 유저들이 꾸준히 요구했던 여러가지 사항들이 상당 부분 업데이트가 진행될 예정인 것 같아요. 한번 관련 내용 좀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신규 영지 아덴이 출시가 된다라고 합니다. 스테이지 이만 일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고요. 기란과 유사하게 한 삼백오십 스테이지마다 속성이나 몬스터의 타입이 좀 바뀌는 것 같고요. 무소과금으로 라이트하게 플레이하신 분들은 이 속성에 맞춰가지고 장비를 다 맞추시기는 쉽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공격력하고 명중이 많이 붙은 장비로 맞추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특히 아테발트를 편성하면 공격력 이십이 스택 육보다 더 좋기 때문에 그냥 무난한 공격력과 명중 장비로 맞추신 다음에 쭉 미시면 될 것 같아요. 좀 헤비하게 플레이하면서 조금 빠르게 치고 나가고 싶으신 분들은 각 속성이나 타입에 맞는 증폭 장비로 세팅을 해서 클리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두 번째로 신규 전설 영웅인 오엔이 나옵니다. 제가 약 한 달 전에 예상되는 신규 영웅을 이렇게 작성을 했었는데 제가 예상한 대로 그대로 나와서 좀 살짝 소름이 돋았습니다. 여기서 보시면 제가 원거리 전설 픽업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고, 땅속성 신규 영웅에 피해 저항 감소를 할 수 있는 뮨과 그리고 회복을 할 수 있는 힐러 포지션 상급과 그리고 디버프를 제거할 수 있는 바포메트 상위 버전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었거든요. 그런데 이번에 나오는 게 딱 제가 말한 내용들이 그대로 다 들어가 있어서 좀 놀랐어요. 그, 그리고 원거리 딜러 전설 영웅이 리니지 더블유에서 유명했던 오엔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었는데 이름까지도 똑같이 오엔으로 나왔어요. 그래서 좀 상당히 많이 놀랬고요. 요번에 나오는 전설 영웅은 오엔의 땅속성 원거리고요. 그리고 치명타에 뮨에 해당하는 피해 저항 감소가 있고, 아크 스카우터의 회복 불가 스킬, 그리고 바포메트의 이론 효과 제거까지도 요 치명타 공격에 포함이 되는 거고요. 거기에 이제 상급 마법사가 가지고 있는 지속 회복도 액티브 스킬로 이렇게 포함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엔이 지금 저희가 보통 덱에 구성하는 바포메트, 아크 스카우터, 그리고 던전에 사용하는 상급 마법사하고 던전이나 피브이피에서 괜찮은 아크 위자드를 다 커버할 수 있는 최상급 유틸리티 전설 영웅으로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저는 사실 이 원거리 땅 속성하고 그리고 이런 유틸리티를 가지고 있는 전설 영웅이 따로따로 나올 줄 알았는데 아예 오엔에게 모든 걸 다 몰빵을 시켰습니다. 완전 사기급으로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게 더 이제 시너지가 될 수 있는 게 이제 편성 가능 영웅의 수도 기존 여덟 개에서 이제 아홉 개로 하나 더 이제 추가를 한다라고 했고요. 그래서 이제 덱이 아홉 명까지 구성이 되고 신규 전설 영웅 오엔이 나오면 바포메트와 아크스카우트 자리에 오엔으로 들어가게 될 거고요. 그리고 남은 두 자리 중에 하나는 단테스가 이제 한 자리를 차지할 거고요. 마지막 한 자리는 커츠를 배치해서 사양의 전반적인, 이렇게 하면 이제 웬만한 스테이지들은 거의 다 밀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신규 영웅 시스템인 돌파가 나옵니다. 이 영웅 돌파는 영웅 레벨 육십, 영웅 등급 십 단계를 달성하면 이제 진행을 할 수 있고요. 승급처럼 중복된 카드가 있으면 돌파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돌파를 하게 되면 이제 영웅의 최대 레벨이 플러스 십이 되는 것 같고요. 이렇게 돌파를 해서 올릴 수 있는 최대 달성 레벨은 팔십이라고 하니까 돌파가 한 번이 아니라 최소 두 번은 진행을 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편의사항도 알려왔는데, 먼저 가장 불편했던 탈것 먹이 시스템이 개선이 됩니다. 그래서 탈것에 먹이 보급량을 미리 설정하면 자동으로 이제 시간이 지나면 설정한 먹의 양만큼 탈 것의 경험치가 올라가는 구조로 바뀌는 거고요. 그리고 꾸준히 이야기했던 오프라인 모드도 개선이 될 예정입니다. 드디어 컴퓨터를 좀 끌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오프라인 상태에서 이제 게임을 오프라인 상태로 변경하더라도 스테이지 돌파 게이지는 이제 증가하게 되는 거고요. 다만 이 보스를 잡으면서 스테이지를 미는 개념이 아니라 스테이지 돌파 구간의 게이지를 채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실제로 이제 온라인 상태로 변경되면 계속해서 보스만 잡으면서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갈 수 있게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만 되더라도 이제는 컴퓨터를 좀 끄고 오프라인 모드로 돌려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테이지 boosting 이벤트도 진행을 한다라고 합니다. 최대 스테이지 돌파에 필요한 몬스터 처치수를 오십 퍼센트 감소하는 이벤트를 진행한다라고 하고요. 그래서 해당 기간 동안 또 스테이지도 꾸준히 밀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다음 주면 위메이드에서 레전드 오브 이미르도 나오잖아요. 제가 원래 이제 리니지 like류 게임도 꾸준히 했었기 때문에 레전드 오브 이미르도 당연히 플레이를 할 생각이고요. 기존과 동일하게 무소과금으로 플레이를 하면서 게임을 좀 플레이할 생각입니다. 그래서 이 시점에 이렇게 좀 피로도를 좀 낮출 수 있, 있는 패치들은 정말 갓패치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사실 이 저니 오브 모나크가 방치형 장르로 나왔는데 방치형 장르라고 하기에는 너무 많은 컨트롤 요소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편의사항 패치를 진행해 주시는 것 같고요. 개인적으로 조금 더 추가됐으면 하는 사항들은 아마 모든 유저들이 느끼겠지만 이 장비를 놔둘 수 있는 가방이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긴 해요. 만약에 그게 단기간 내에 개발이 좀 힘들다면 이 세트를 조금 더 추가를 해주고 스테이지별로 어떤 세트를 지정할지 자동으로 설정해주게 하는 그런 기능들이 좀 추가를 하면 조금 더 피로도를 낮추면서 게임을 좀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